지금 제가 이거를 편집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지금 1시간째 떠들고 있어. 그리고 사실상 유튜브를 하러 만났긴 만났어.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이거 찍자라고 얘기해놓고 그거 절대 안 찍고 있고 지금 쓸데없이 그냥 영상만 찍고 있는 건데 나는 이게 편집을 내가 잘해서 완성이 될 거라고 믿어. <laughs> 근데 사실은 내가 오늘 너가 마지막이라 줄 선물이 있어.
뭔데? 아, 기대돼!
제가 지은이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편지도 있어요! 대박 사건.
아니야, 그건 이따 읽어.
알았어.
너가 눈물 흘릴지도 모르거든.
순이 원장님이 주신 앞치마 선물. 짜잔! 여기 편지. 이말 존나 감동이네. 내가 대학교 때도 편지를 써줬나? 이게 뭘까? 헉, 앞치마야?
응.
대박. 가서 놀다 올 수도 있는데. 어머, 감사해요. 작은 거 아니겠지?
<laughs> 뉴질랜드에서 더 멋진 작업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응. 아, 진짜 부담스럽고 고맙다.
야, 이거 진짜 비싼 거야.
비싸 보여. 진짜 앞치마 더러워져서 하나 살라 했는데.
너 너무 더럽더라.
이쁘다. <laughs> 이쁜데?
예쁘지?
응. 이거 입고 릴스 찍으면 되나? 어, 좋다. 고마워. 내 친구. <laughs> 내 친구.
아리가또.
<laughs> 우리 이제 그 얘기도 한번 해보자.
응. 뭐?
대학교 때 처음 봤을 때 어땠는지.
아, 처음 봤을 때, 대학교 때.
여담으로. 나부터 말해도 돼?
어, 너부터 말해.
<laughs> 내가 개강 첫날에 순이 책상에 앉았어.
응.
의자가 아니라.
어, 그래?
그 헤어 실습실에서. 아, 존나 시끄럽어 그때도. 그래가지고 <laughs> 과대하겠다고 와라 이랬나?
응.
누가 매직을 눈에 그리고 온 거야. <laughs>
그때 화장을 굉장히 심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때 딱 느낀 게 <laughs> 쟤랑 친구하지 마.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유진이랑 나랑 둘이 나갔는데 유진이가 저는 여왕벌이 돼서 이 학급을 아우르겠대.
오.
응. 그 다음에 이제 내 차례가 됐어. 내가 과대로 뽑혀야 되잖아.
어. 어.
왜 너가 여왕이지? 너희들이 여왕이다.
오.
나는 그냥 벌이 되겠다.
오.
너희가 여왕이다. 하고 제가 뽑히고 그때부터 난 여왕벌이 됐어.
어.
<laughs>
아, 근데 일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지랄도 열심히 하고.
진짜.
너는 내 첫인상 기억나?
기억나. 그 얘기해도 돼? 제육덮밥 사건.
아,
되게 처음 봤을 때는 크고 좀 세 보이잖아.
응.
너도 그때 막 엄청 화려하게 하고 다녔잖아. 머리색도 막 휘황찬란하게 하고 아이라인도 진하게 하고 약간 이렇게 호피코 아우 첫인상은 되게 세 보였어.
아, 머리가. 맞아, 맞아, 맞아. 호피 입고 막 그랬어.
왜 나보고 말 많다고? 너도 말 더럽게 많았어요.
내가?
너 말, 야, 우리 봐! 지금 1시간 11분째 찍고 있어. 둘 다 말이 더럽게 많은 거야. 할 얘기가 왜 이렇게 많은? 지은이가 마음이 여려요, 생각보다. 많이 여린데, 되게 많이 울어요.
울보, 울보.
울어.
응.
아우. <laughs> 근데 나 다이어트 하게. 그래서 자기가 나한테 잡아달라는 거야.
아니, 뭐 먹지 말게 말려달라.
응, 말려달라. 저는 그런 거 강하게 말릴 수 있거든요. 알겠다! 밥집에 들어갔어요. 밥을 시키려고 하는데 지은이가 제육볶음을 당당하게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거 먹지 마! 여기 순두부집이잖아. 순두부 시켜 먹어. 너 그렇게 돼지 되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이게 500원 싸서 이거 시켰는데 밥 먹고 있는데 살찐다고 하고 나 갈래!
그거 막 울어가지고 네가 온동네방네 교수님한테 다 소문냈어.
울면서 교실을 들어가서 교실에서도 울고 애들이 왜 그래?
울면서. 응. 응, 응.
한숙이가 밥 못 먹겠다고.
그래서 저는 교실에 들어가서 당당히 얘기했죠.
<laughs>
아니! 지가 살 빼달라고 빼고 싶다고 해서 내가 제육볶음 그만 처먹으라고 너 돼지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줬는데.
근데 운 거는 사실 먹는 거로 딴지 거는 거보다도 아 진짜 그때 돈이 없었어. 그래서 제육볶음이 500원이 더 쌌거든. 그래서 그걸 시켰는데 사실 순두부 안 싸긴 해. <laughs> 아 자꾸 순두부 먹으러 가지.
아니 근데 우리가 뭐 이 직업 선택해서 돈을 벌고 있잖아. 우리는 그때를 잊으면 안 된다.
아
그 500원이 없어서 먹고 싶은 거를 못 먹었던 그때를 잊으면 안 된다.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돈 없는데 좀 서럽더라. 돈 없는데 먹는 거 가지고 지랄하고 그거 다 못 먹고 온 것도 빡치고.
응. 아 근데 좀 솔직히 서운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그때도 직설적이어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더 어렸어가지고.
야, 근데 나는 이게 되게 웃긴 게 나는 네가 그렇게 우는데 뉴질랜드로 혼자 가는 게 신기한 거야.
응.
울고 마음이 여린 거랑 도전적인 거는 별개인 거지. 근데 이제 나는 강인하고 울지 않고 그냥 내 혼자 스스로 하지만 엄청나게 밖에 돌아다니고 큰 시장으로 나갈 거에 대해서는 좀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편이지.
응.
그러니까 우리 성향이 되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별로 만나지 말았어요.
응.
우리 그러면은 서로에게 바라는 점 얘기해. 서로에게 조언을 해주고 끝내자. 서로에게 조언해주기 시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는 승희가 이거는 예전에도 계속 말을 했던 건데 네 재능이 너무 아까워서 직원을 좀 제발 썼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거는 싫은 것 같아요.
<laughs> 계속 말을 해도 꿈쩍도 안 하더라. 꿈쩍을 안 해. 그러면 이제 더 나아가서 너무 사람들이랑 안 싸웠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말을 좀 세게 하는 편이잖아요. 저도 세게 하긴 하지만 근데 승희는 이렇게 콕콕 이제 꽂아버린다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덜하면 더 좋지 않을까.
나는 나의 문제점을 내가 알지. 너는 이게 문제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너는 이게 문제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확실한 건 좋은데 그치, 그런 거는 내가 이제 고쳐야지.
그치.
저는 지은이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너의 주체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렇잖아. 근데 이럴 때 뭔가 이렇게 남의 말에 흔들릴 수 있어.
아, 근데 내가 귀가 팔랑거리긴 해.
아, 그러니까 그거를 확실히 뉴질랜드에서 뭔가 배우고 완전 다잡고 왔으면 좋겠는 거지.
응. 응. 근데 그게 보이냐?
보이지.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너가 나한테 승희야 너 직원을 써봐 이렇게 얘기하지만 난 쭉 변하지 않잖아.
어.
약간 좀 <laughs> 나는 나의 그런 주체성이라던가 내가 해내지 못할 거에 대한 그런 확신이나 이런 거를 굳이 이제 도전하고 싶지 않고 좀 나를 위해서 살고 싶어. 뭐 실력적인 부분도 나를 키우자. 행복도 나한테서 찾자. 이제는 좀 혼자만의 시간을 뉴질랜드에서 가지면서 더 나의 주체성을 찾고 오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너무 좋은 조언입니다. 안녕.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